자, 다들 집중해주시고 텐션 좀 올려주시고 음, 가봅시다.
야호, 야호, 야호.
그냥 진짜 사비 한 오십만 원씩 해가지고 제이돌.
와. 뭐라고요? 와. 이거 안 되겠다. 마무리해야겠다. 여기서 진행이 안 돼. 반띵이 나을 것 같아.
인생에서는 없어. 아, 왕중왕전 왕중왕전 해야 돼.
그래 하자.
그래.
아 이거 진짜 하기 싫었어 나.
이거 좀 이상하다.
아 존나 먹어야 되잖아 그냥.
자, 일단 소주 네 병이 와버렸어요.
어, 무서워.
자, 그 출사표 한 번씩 던지시죠. 두 분 다 근데 좀 쫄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저는 일단 너무 술을 진짜 잘 못 먹어요. 아 진짜로.
입법가네.
아니 진짜.
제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는 그때와 현재의 몸무게 차이가 십오 킬로그램 차이예요. 체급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아, 불리하다.
불리하다.
일단 시작에 앞서 돈을 다시 이제 주셔야 돼요.
너도 해, 너도.
아예.
응, 다 같이 해야지 할 거면.
아, 나는 안, 나는 하수야.
아니, 할 거면 다 같이 들어와.
아니 저희 배팅 할래요, 배팅.
배팅을 할 수 있어. 배팅을.
그래, 배팅해 그러면. 배팅해.
배팅.
하나씩 하면 딱 찍어. 하나, 하나, 둘, 셋.
찍을게.
어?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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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왠지 너가 저 잘 마실
시트콤 때 이제 봤던 모습들 이렇게. 저희 진짜 한 열 시간 동안 먹었거든요.
아, 얘가 또 코리안 좀비라고 이게 먹어도 먹어도 안 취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아, 짠하는 거야 그걸로?
아.
맥주 드리겠습니다.
맥주 누구야?
이거 뭐야?
맥주 우리가 시킨 거야?
아, 좋다. 아, 좋은데? 이거 술이 잘 들어가는데? 달어, 달어.
아니 자신 없다며.
알지, 술이 단날.
근데 초콜릿이야 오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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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이스크림이죠. 뭐? <laughs> 술.
와, 술.
근데 이게 술을 진짜 잘 먹는 건 현서 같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 저 진짜 이, 저 시트콤 찍으면서 확실히 느꼈어.
왜?
썰 들은 게 있는데 어디 호텔 가서 먹는데 와인을 먹었는데 자기가 여덟 시간 동안 먹었대. 아, 나 진짜 미친 애인 줄 알았어.
그러면 한 시간에 일 점 몇 병씩 먹은 거예요?
이게 내가 항상 이렇게 즐겨 먹는 와인들이었어.
이게 이걸 한 번에 한 여덟 시간 동안 먹었다.
<laughs> 쭉 그냥.
여덟 병이네.
아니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와.
어, 저 어떻게 저 물처럼 마시지?
우와. 우와. 진짜 지금 두 모금에 저만큼 나는
진짜 미쳤다. 야, 왕중왕전 답다.
속도가.
그냥 그동안은 족밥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 천천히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 박현서는 이때 약간 기어 올리고 시작해야 돼.
얘 뭐라 하는지 아는 사람. 나, 나 얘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이름 뭐라? 이거 뭐? 몰라 몰라 몰라.
말랑말랑? 말랑말랑?
아, 뭐야.
아니, 이건 뭐야?
요거에서 파는 중입니다. 말랑말랑?
아, 뭐야?
말랑말랑?
어, 취, 취한 거 아니야?
말랑말랑.
근데 이거 무슨 용도예요?
얘 갖고 노는 거야, 이렇게.
응?
옛날에 우리 이거 한창 많이 사람들 샀었잖아.
와. 우와, 어떻게 하는 거야?
쭉 늘려.
아, 연어야?
우와. 오!
와, 진짜
진짜 스트레칭 좋지.
오, 이거 봐봐요.
대박이다, 이거.
해봐.
무게가 그래서 사천 원.
사천 원, 이거, 하, 이거 하나 사천 원.
에?
역, 역대 할인.
많이 싸졌네?
사천 원.
옛날에, 옛날에 구천 원대였잖아.
맞아. 아, 이게 참고로 몇 개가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후로 이제 끝이에요. 다시 생산 안 할 거예요.
말랑말랑 오천 원.
오천 원. 말랑말랑 두 개 오천 원.
야, 나 파스타 왜 이렇게 맛있지?
가슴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동이가 만든 거야, 이거.
너무, 너무 작은데?
여자 가슴 못 만지니까 이거라도 만들고.
근데 너무 작잖아.
진짜야?
진짜.
진짜 겠냐. 만져. 너가 못 만지잖아. 너가 만져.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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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비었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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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기 떡. 아, 좀 무섭다. <laughs> 공정함정이 다르네.
한 병 따.
술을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존나 싸다.
소주 마셔요.
진짜 싸지. 근데 일월부터 기러기둥지 없어져요.
어?
최초, 최초 구백.
어, 뭐, 뭐가 바뀌어?
일월부터 기러기둥지 여기 닭매운탕집으로 바꿔.
그게 사라져, 그러면?
맛있겠누.
헐.
그럼 음식점이 되는 거야?
우리가 바꿔.
술집이 아니라?
아, 아, 바꾸는 거야, 너가?
어.
아.
닭볶음탕에다가 전복 들어가고 문어 들어가고 닭 들어가갖고 닭매운탕으로 바꿔.
처음이야.
매운탕인데 닭매운탕. 그래서 내가 친구들 데려와서 먹었는데 다 너무 맛있어.
대박.
근데 그래서 일월부터는 닭매운탕 맞죠? 닭매운탕.
어?
닭매운탕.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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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한번, 아, 인사 한번 해, 인사.
안녕하세요.
아, 우리 섭둥이들 이거 한번 해야지.
왜 그래?
<laughs> 우리 진짜 일 세대 유튜버, 우리의 조상님이잖아, 사실.
그치?
조상님이죠.
전개를 말씀드리자면 우리 조, 원래 섬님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지금 개명하셔서 조우남님이고 저희랑 같이 일하기로 했고 잠깐 기러기 둥지를 맡아주기로 했어요.
저 홍월포, 홍월포자 짬밥 있잖아.
근데 딱 맞... 네, 홍월포차도 했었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기러기 둥지로 가면 안 된다. 메뉴 바꾸자.
어.
그래서 어 십이월 지나고 일월부터 바로 바뀝니다.
어, 우남님 아이디어 된 거야?
네, 그래갖고 우리 우남님이 조만간 우리 회사에서 이제 유튜버로도 복귀하고,
오!
어.
네, 우리 식구예요, 우리 식구.
식구예요.
네, 나랑 전화를 하루에 두 번씩 해. 아, 지겨워, 지겨워 죽겠어.
어, 여자친구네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오케이, 화이팅!
가자, 가자. 그냥 안 됐다. 내가 다 먹을게, 이번에.
어, 그래? 님 나갈 때 이제 취해가지고 그냥 심해하고 꾸며서 가.
응? 응? 몰라?
와!
저는 우리 언니를 믿어요. 저와 여덟 시간 동안 소주 먹자, 언니.
저기요.
물 더 담아야 돼.
사장님. 네.
Water please.
사장님.
여기 물 좀 더 주세요.
사장님. 네. 사장님 하니까 내가 자꾸 대답하게 되네. 사장님.
아니, 내 이지랄.
네. 아, 저기 사장님! 네. 아, 아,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본인한테 얘기한 거예요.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아, 뭐예요? 몰라.
기동업, 기동업.
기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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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아,
기동아, 기동아, 기동아, 기동아, 기동아, 기동아.
깐토니 오늘 같은 날은
메리 크리스마스.
어, 기동님, 어! 두 병 끝.
두 병째.
오.
우리 누나!
현석, 현석.
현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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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빰빰빰빰, 바라바라바라. 오, 뭐야, 너무 심해.
아, 존나 쌈마이 같아 우리.
<laughs> 왜?
기동어, 빰빰빰빰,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기둥아 기둥아
기동어, 기동어, 기동어.
빰빰빰빰빰빰빰빰 바라바라바라바라.
야, 이거 다 먹으면 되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주당면 먹고 가야 되겠다.
너 근데 몇 프로야, 지금?
나는 너 몇 프로야?
내가 느꼈을 때 육십 퍼센트.
오?
어, 나도 나도 육십 퍼센트.
어?
오?
아니, 왜 한 시간에 두 명이면 진짜 빡세거든?
어, 빡세긴 해.
아.
근데 이게 점점 와 지금.
아, 병째, 세 병째 지금.
두 병 아니야 이제?
이제 세 병.
이제 세 병.
와, 한 시간만 세 병?
야, 소주를 무슨 진짜 무슨 탄산수 먹듯이 마셔버려. 야, 나 주당류 챙겨 먹어라. 진짜 내일 속 안 배리려면.
그래.
젤리, 젤리?
젤리? 젤, 젤, 젤리? 젤, 젤, 젤리?
안 돼, 안 돼, 안 돼.
젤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왜? 아, 왜? 왜? 아, 지디 오마주 해봤어. 젤리? 젤, 젤리?
슬슬 먹기 시작했다.
짤리.
아.
와, 이게 내가 옆에서 보니까 괴롭네.
자기야, 이 정도까지 왜 좋아해? 아니, 나 미, 미나리 파스타 더 좋아해.
아, 미나리 페스타?
아, 미나리랑 파스타랑 그 국물.
국물이 없어졌어요, 이제.
국물 어딨어?
말렸네, 국물이 어딨어?
알리올리오에, 알리올리오는 국물 없어, 원래.
알리올리오 fucking 빨리. That's fucking 마늘 come on. Let's fucking 마늘 come on, boring. You breathe, breathe, breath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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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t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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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e.
뿌리, 뿌리, 뿌리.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존나 술 냄새 나.
세비열 두 개째. 야, 너 나 따라와야 돼. 두 명, 두 명은.
세 병이야, 세 병.
세 병, 세 병.
세 명은 따라와야지. 언제 간다? 못 가.
가봐! 갈 수 있어!
얘 세 병째야, 두 병째야?
세 병째.
세 병째, 세 병째.
어, 뭐야?
뭐야? 어?
역전!
세 병째!
와, 나 쩐다. 아, 달리는 기동 좀 마.
어.
오.
한 시간 만에 세 병 먹었어요, 지금. 여기서 한 병 더 먹을 거야? 아니면 가서 먹을 거야? 저희가 예약을 했어요, 사실. 오늘 이제 밤새 죽어보자 해가지고 모텔을 잡았어요.
못해.
아!
한 병 더 먹고 가? 내가 <laughs> 네 병 먹으면 끝나는데?
와.
한 시간 네 병 개오바긴 해.
어, 내가 보기엔 이거 고비인데?
이 새끼, 이 새끼 끝났다. 끝났다. 이 새끼. 이 새끼 이제 이거 먹으면 끝난다. 야, 현서 시작했어. 최주로의 알코올 왕은 박현서?
어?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뭘 만드는 거야?
어?
아, 그래서
왜, 뭐래, 뭐래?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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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이거, 이거.
내가, 내가 낼게. 내가 돈 낼게.
왜? 왜 이렇게 때려?
예상 외로 일방적이에요.
좀 놀라? 저도요? 진짜로.
네.
어, 뭐야? 말씀드리는 순간 네 병을?
야, 미쳤다.
오!
네 명 끝. 네 번째. 기동님.
일단 나가자. 나가서 어쩌
그러니까 우리 우리 택시 택시 타서 어디 가?
내가 보기에 여기도 제정신 아닌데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laughs>
내, 내 먹으면 정신 안 돼!
아, 죽었다. 어, 죽었다. 제가 볼 때 현서님 그래도 백.
왔다. 와, 지금 둘 다 마탱이가 간대 완전히.
아, 왜 저래?
신촌? 왜, 왜? <laughs> 안 돼.
네,
롤.
그, 저희가 이제 원래 이 차로 이제 여기에서 어 이제 왕중왕전 마지막 밤새서 먹자 해가지고 모텔까지 잡았어요.
저희가 모텔에 와갖고 하려 했는데
근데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
놀랍게도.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왕중왕전 애들의 상태는 일 번 선수 지금 이 상태, 이 상태시고요.
아, 제발 그만, 그만.
이 번 선수는 저기서 이제 개꼬장 부리치다가 화장실, 화장실.
어디 갔어요? 기억 안 나요, 현수님?
뭐가?
아,
현수 더 먹을 수 있어?
응.
현수가 그냥 이겼네.
그래. 아, 씨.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아.
아, 먹자. 이 개.
엉덩이.
저 이렇게 취한 사람 처음 봐요.
아, 근데 취할만 하긴 해. 사실 한 시간 안에 네 병을 먹은 거는 미친 거야.
지금 그쵸.
저기, 저기.
<laughs> 자꾸 브이에.
Referee 판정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시합 속행은 굉장히 위험한 사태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referee의 판정으로 박현서 양이 판정 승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자는데요.
봐봐,
현서, 현서,
빰빰빰빰빰빰빰빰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이 절제하는 모습 별로 안 취한 거예요. 바라바라바라바라.
아.
뭐지? 어, 어 뭐야? <laughs> 어, 뭐지?
뭐야?
어떻게 됐어? 아, 진짜 몰라?
다섯 시 사십 분. 나 기억 하나 나.
나, 나 아예 안 나. <laughs> 어떻게 됐어?
만취자들이 일어났습니다.
나 기둥에서 먹던 거 이후로는 아예 기억 아예 안 나.
우리 이 차 갔어?
이천 이차야 씨. 여기 와가지고 개지랄 쇼하고 잤잖아.
나 소주, 소주 몇 병 먹었어?
너 세 병 반.
쟤는?
현서 네 병.
어?
아.
그럼 내가 이긴 거네?
결과는 박현서 승리. 아, 이거 어제도 했잖아. 어제 그래서 개지랄 쇼 했잖아.
아, 그래? <laughs> 몰라. 헐. 머리를 숙여. 어허, 어허, 좋아, 좋아.
와, 진짜 어제는 기억이 안 난 짐승들이었구나.
아.
와!
아.
와!
너 미친년이야, 그냥. 미친년은 못 이겨. 정상이 미친년한테 덤비면 안 돼. 아.
자, 그럼 이제 뭐 상금 수여를 하면 되나요?
어, 어, 그래. 어. 야, 너 진짜 투자 잘했다.
어, 그래 그래.
어, 너 잘했다.
나 투자 성공한 거 처음이야. <laughs> 이제 최종자전 챔피언십 경기가 있거든요.
그건 또 뭐예요?
전국의 주장들을 모아서 <laughs> 붙이는.
언제 끝나, 그러면?
아니 이게 안, 안 지면 안 끝나요.
미친년 대전, 미친년 대전.
계속 올라가야 돼. 내 시대의 전 세계 대회 이렇게 이제 나중에 독일 가서 맥주대회 나갈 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